한번 째보자. 쭉 한번. 어, 차 들어온다. 앞에 차 하나 또 있어요.
아, 내가 이런 모습이구나 할 때. 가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두 잔 하고요. 그리고 생크림 카스테라 하나 하고요.
뭐 하라고도 않잖아. 삼 분 남았어.
어, 삼 분 남았어요? 빨리 해야 된다. 벌써 한 시간 지났어요?
응. 지금 신호 기다려, 기다리고 있어. 지금.
오, 조남이야.
어우, 야, 이게 지피에스가 많이 오차가 별로 없나 보다.
그쵸?
이게 아까 빨간색이 있는데 재수가 옆으로 왔어.
네.
이게 보여.
길 안에서도.
어.
이게 절반 왔네.
음. 아유, 삼, 사십 분, 사십 분 더 와야 돼. 이제 이 정도에서 이 정도 보이기 시작했어.
다 왔어.
어딨어? 벌써 이렇게 왔어?
어, 다 왔어. 인터체인지 돌고 있어 지금. 그래도 코너는 살살 도네. <laughs> 그지?
땡겨 땡겨.
이제 확 오겠다 이제. 평지라서 이제 다 왔다. 아유, 그래도 빨리 왔네. 아유. 지금 왔어.
그치?
아, 나가야 돼 지금.
응.
지금 이제 신호 기다릴 거야 이제.
응.
왔어, 다 왔어.
신호 기다리니까.
응. 다 왔어, 다 왔어.
왔다, 저기 저기 있다. 보여? 저기 왔네.
아, 보여?
응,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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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어허.
<laughs> 형 저기서 오는 거 아까부터 형 오는 거 실시간으로 지금 다 보고 있었어.
어, 어떡해?
네?
소리가 났어?
아니요, 핸드폰으로 계속 보고 있었다니까?
아, 진짜?
나중에 동영상 만들면 보세요. 다 찍었으니까.
아, 그런 게 돼?
<laughs>
그게 계속 공유가 되는 거구나.
예, 네, 그거 보면서 왔죠.
음. 정희 형도 온대?
전혀 아니요.
아까 정희 형도 보니까 뭐 어디 딴 데 있는 것 같은데?
골프장 골프 치러 갔어요? 형 음료 뭐 마실래요? 어? 음료 뭐 마실래?
아이스 아메리카노.
오케이. 다 왔어. 완전체가 됐어.
아, 아?
아직 끊겨, 이제. 그거? 됐어, 안 들려?
오케이.
됐어.
어, 그렇게 하면 되네.
어, 어.
야.
안 돼도 뭐.
아우, 이게 무슨 소리야? 이게 무슨 소리야?
<laughs>
어?
진정한 오토바이 소리다. 아.
이게 무슨 소리야?
어우, 시원해.
어?
Go, go, go.
아이고.
진이 오늘 두 번째다.
어, 불법 좌회전차.
아, 길이 되게 여유롭고 좋다.
예.
여기 왼쪽이야.
여기네.
여기네.
어.
그냥 들어갈게.
들어가야지.
알아서.
어.
아,
요 저 끝에서 종섭이 잘 찾았네.
여기 자리 있다. 세 대.
예.
하나, 이쪽에 한 대 대고, 내 옆에 한 대 대고.
둘. 아, 됐네.
됐어.
아, 여기 그렇게 지나가는데 이거 있는지도 몰랐네. 아싸. 아. 어.
혼자 오면은 감당 안 되겠는데?
예?
혼자 오면은, 응,
혼자? 혼자는 뭐 혼자 이런 자리를 잡죠.
자리를 잡고 먹어야 돼? 아니면은
응.
자리를 한번 돌아볼까요?
한번 돌아보자.
뭐, 뭐가 많네요. 뭐 프런, 브런치도 있고.
응.
저, 혹시 이거
이거, 이거, 이걸 써도 되나요? 네, 하셔도 돼요. 네.
감사합니다. 고기 세 개 됐어. 됐어. 안에 뭐 자리가 뭐 찾으면 안에 수 있네?
있는데, 밖에서 안 것 같은데?
그렇죠. 그거 당연하죠.
뭐 먹을 것도 많네.
아,
브런치도 있고.
아, 아이스구나, 그냥. 그 다음에 에이드 스무디.
어디서 비와? 천둥 치네 그랬더니 방금 할리가.
할리. 좀 드시, 드시면서 하세요.
응, 먹어 이제.
음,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잠시만 좀 잡아주세요.
어.
음. 잠시만요. 어, 뭐야, 이거 왜 이래?
연결됐고. 재수 연결할까?
선도 누구?
재수.
아,
어.
아이, 헬멧을 안 닦았네.
가요.
아이씨.
닦어? 지금?
아니야, 아니야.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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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어, 간다.
괜찮아요. 어차피 또 지저분해질 거.
어.
빨간불, 빨간불.
예.
이 차선, 이 차선. 아, 아까는 더웠는데 좀 달리니까 잠깐 딱 좋네.
아, 그래?
어, 딱 좋아, 딱.
아이고. 아, 재밌게 왔다.
어.
응. 너, 이 길은 네가 탈만하겠다, 야. 직발, 뭐 이제 빵빵 뚫리고 좀 알카 속도도 좀 엔진 알피엠도 올리고.
적당하게 땡겨야 덜 힘들지, 진짜.
어, 그러니까.
아.
애매하면 더 힘들 것 같아, 애매하면.
이 연료통에 가슴 대고 가는 맛이 있네요.
아.
가슴 대면 이렇게 올려야 되잖아, 그지?
어, 고개를 좀 올려야 되는데, 그러면 또, 헬멧이 또, 엑스 십사가 필요한데,
어, 고개를 좀,
이러고 타는 건가?
아니지. 더 숙이고 고개를 들어야지.
이러고.
팔 내리고,
그렇지. 팔은 내리고.
팔 접어야 돼요.
아, 그렇지.
안쪽으로 붙여서.
어.
야, 바람 하나도 안 와.
<laughs>
좌회전 맞지?
네, 좌회전.
어.
오케이.
일단 이 차선으로 오세요.
형, 우리 이 차선으로 가고 있어요, 지금.
어?
앞으로 빠, 빠졌어요, 지금.
아, 그래?
예.
좌회전, 좌회전. 아무도 못 가냐, 왜 여기. 어? 좌회전이구나. 어쩔 수 없이 화물차 뒤에 가야 되겠다. 일 차선으로
예.
좌회전 할 수 있으면 좌회전 하세요.
저는 화물차 앞에 있습니다. 유브레이크 조심하시고 오른쪽. 자, 좌측으로 한 번 더 빠져요.
예.
근데 왜 나 이 길을 알 것 같지?
어, 자주 왔지. 여기 몇 번 온 것 같은데?
어, 그냥 어딘지 모르겠는데.
맞지, 이거?
어, 맞아.
형, 정희 형 전화 좀 받을게요.
어,
네.
아이고.
시켰어?
통화 거절을 눌러버렸네?
통화 거절. 아, 여기 있는데.
전화 좀 하고 올게요.
어.
네.
예, 형님.
나 바로 뒤에 있는데 세대가 나란히 있구만.
어, 형. 어?
<laughs> 앞에 제수씨 있구만. 세대.
어, 예, 어디 있어요, 형?
어, 뒤에 있어.
오십 미터 뒤.
차에 아니면 뭐, 오토바이?
차에, 차에.
차?
어, 뒤에 트럭, 트럭 있잖아. 트럭 앞에 있어. 거기 신호 지나가지고 세워봐, 가해.
아, 그래요? 아, 잘했어요. 잠깐만요.
어.
예. 여, 여보세요?
왜?
지금 정희 형이 여기 뒤에 차가 있대요.
어?
오른쪽에 잠깐만 세워보래요.
아, 정형이 있다고?
예, 차, 저 방금 지금 서 있던 차 중에.
아, 뒤, 우리 쪽으로 가는 길에?
예, 지금 잠깐만 오른쪽에 세워보래요.
아, 그래?
그러면은 저기 앞에 무슨 뭐 있거든?
예. 예.
아는 이유가 있는데? 근데 여기서 사 먹었었어.
형, 먼저 들어가세요.
어. 근데 여기서 사 먹었었어.
아니, 우리 평범한 인연이 아니에요, 지금. <laughs> 예. 아, 우리 그 좌회전 신호 받고 있는데 우리 앞으로 막 갔잖아요. 음, 그때.